자, 본문 사 보도록 할게요. So almost all the, uh, of the rats in Jensen's study. 자, 젠슨의 연구에 따르는 자, 쥐들, 거의 모든 쥐들은 자, 몇 마리 정도가 되는 거야? 이백 마리 정도 되는 거죠. 그 이백 마리 거의 모든 쥐들에 해당되겠죠. 자, 이 쥐들은 어, chose to neglect the free food. 공짜 음식을 어, 선호하지 예, 무시했다는 거지. 무시하기로 선택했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자, 뭐 했어요? Return to the bar, 바로 돌아와서요. Press it, 바를 다시 눌렀죠. 즉 노동을 선택했던 거죠. Similar to the rats. 자, 쥐와 유사하게 젠슨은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자, 뭘 알게 되었냐? Many animals such as fish, birds, monkeys, chimpanzee 이와 같은 많은 동물들이 favor working for their food more than 다음 같은 것보다 그들의 음식을 자 에, 위해서 일하는 것을 선호했다는 거죠. 자, 뭐 하는 것보다 doing nothing for it. 음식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보다. 자, they all chose to run, earn. 그들은 어, 자, 어, 그들의 음식을 일해서 얻는 것을 모두 어, 선택을 했죠. 보다 다시 뭐보다 get it without any effort. 어떤 노력 없이, 즉 공짜로 음식을 얻는 것보다. 자, 그 다음 The results from Jensen's study, study에 따르는 그 결과물들은 seem to contradict the accepted theory. 수용되어진 이론들과 대조되는 것처럼, 모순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누구의 이론들이야? 경제학자들의 이론이죠. 그 당시에. 그래서 젠슨의 이론과 경제학자들의 이론 다르다는 얘기죠. 자, 경제학자들의 이론에 따르면, 그들에 따르면, 자, 개개인들은, 개개인들은 always 항상 추구한다고. Greatest reward. 자, 어떤 가장 큰 보상을 추구한다고. 무엇으로? 가장 적은 노력으로. 자, 예를 들어서 like Jensen rats, 젠슨의 에, 그 쥐들처럼, 쥐들과 같은 그런 동물에게 있어서 spending any energy, 어떤 에너지를 쓰는 것은 form of cost, 자, 비용의 형태라고. 즉 에, 에너지를 쓰는 것은 뭔가 그만큼 어, 희생을, 자, 어떤 대가를 치른다는 이거죠. So 그러므로 why would they spend more energy when they didn't have to? 그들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때조차 왜 더 많은 에너지를 굳이 그들이 보내려고 하는 것일까? 이런 의문을 한다는 거죠. 굳이 일 안 해도 되는데. 자, why did the rats work? 왜 쥐들은 일을 할까? When they could have had the same food for free. 무료로 같은 음식을 얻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그 쥐들에 대한 어, 경우는 다음 같은 것을 시사하죠. 노동의 의미를 우리에게 시사해요. We set objective. 우리는 목표를 설정합니다. 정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일들에 관해서 우리는 기대합니다. 보상을 보상을 주는, 보람을 주는 그러한 결과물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희망하죠. 뭘 희망하냐? 우리의 노력들이라는 것이 자, 완성되었을 때 인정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희망합니다. Doing work we find worthwhile. 우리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을, 여기는 일을 자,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물질적인 욕구를 충족할 뿐만 아니라 자, 또한 우리는 자, 자부심 그리고 행복감, 그 다음에 성취감에 대한 느낌을 어, 우리가 얻게 예, 됩니다. 자, How does the result of Jensen study, 젠슨의 이야기에 있어서, 그 연구에 있어서 그 결과물을 어떻게 모순될까요? 자, 경제학자들의